이상
음.
눈물 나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이 나서서 이 사건을 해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음, 음.
그, 그.
그게 그거라뇨!
어이, 그태 말 늦이다. 살아남을 길을 고르든가 아니면 꺼져.
그, 그딴 태평한 말을 하기에는 늦었다는 건가요? 그, 그럼...
어망직식 따위 알게 뭐야.
어차피 망하기 직전의 식당이라고요?
닥시.
닥쳐 시계라네요.
웃기는군. 벌털 주제에 어디서 요리를 운운하는 거지? 니놈, 차라리 그 집게로 햄버거 패티나 굽는 편이 낫겠군.
와, 그레고르 씨가 가게를 차린다면 집게사장이 되는 거네요?
료슈, 그거 벌레 털보란 뜻이었지. 아이, 그래도 뭔가 집게 사장이라는 호칭은 마음에 드는군. 어, 아이, 갑자기 어, 머리가...
<laughs> 살면서 애완동물 사료 같은 음식들도 한 번쯤은 먹어봐야 하지 않겠어요? 전 그레고르 씨를 응원할게요.
그, <laughs> 그래, 그거 참 고마워, 홍루. 응. 응.
전반적으로 간이 잘못되었다. 닭고기를 적절하게 익히지 못하여 비린내와 잡내를 잡는 것에 실패했고 소스는 지나치게 걸쭉해서 깊은 맛이 나지 않는다. 닭고기를 너무 들쭉날쭉히 토막냄으로써 사용자의 입맛을 돋구지 못한다. 간조합이 너무나 엉망진창, 그걸 먹은 내 입도 진창. 당신은 설탕이 부족하다고 버터 두 스푼 반을 잘라 담고 허나 내 입 못 버텨. 이상. 당신은 이름값을 하는 건지 이상한 음식을 이상하게 만드는 건 내 일을 상하게 할 이상인가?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상.
감자에 말갛게 꽃이 피었소. 아, 이런 척박한 환경에도 결국 봉오리는 틔우는구려.
독이 있다는 신호이니 당장 분질러버려야 한다. 돈키호테, 압수하도록.
알겠네!
아, 아니돼요.
합격이다. 비스듬한 방향으로 깎은 것에 노련미가 보인다는 점에서 가산점을 주겠다.
아싸!
허, 마음부터 물러터졌군. 은봉? 그딴 촌스러운 이름이나 걸고 하니까 장사가 안 되는 거다.
은봉은 우리 어머니 이름인데.
어, 말 넘심.
<clears throat> 아, 본래 촌스러울수록 정감이 있는 법이지.